여러분 안녕하세요. 직독 직해는 원서 읽는 아주 유용한 도구입니다. 제가 뒤늦게 배운 직독직해의 효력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저는 토익을 만점 맞았습니다. 영어 소설 읽기와 업무용 이메일을 통해서였습니다. 그리고 독해력을 키우기 위해서 시험 보는 동안에 다빈치 코드와 스타워즈 등 재미가 있는 포켓판 영어 소설을 이십 권 읽었습니다. 자, 첫 번째, 재미가 있는 소설을 선택한 것이 제가 영어 소설을 많이 읽게 된 배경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현재까지 백여 권을 봤습니다만은 첫 읽기 시작한 육십여 권은 기존의 한글 어순에 의한 방법으로 독해를 했고요. 그 이후 사십 권은 제 스스로 체득한 직독 직해의 방법으로 독서를 하였습니다. 그 차이가 컸고요. 굉장히 효과가 있었습니다. 직독 직해의 방법을 선택하시고요. 재미가 있는 소설책 한 권을 딱 선택하셔가지고요. 그 한 권만 읽으시면은 백 권에 이르게 됩니다. 기존의 한글 어순 방법도 좋지만 가능하시면 직독 직해의 방법을 선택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직독 직해는 영어 어순에 의한 독해 방법이죠. 연습을 통해서, 훈련을 통해서 숙달되실 수 있습니다. 단편 소설 The Diamond Maker, 다이아몬드를 만드는 사람이죠. 라는 단편 소설을 통해서 노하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페이지에서만 직독직해와 기존의 독해 방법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직독직해입니다. Some business, 어떤 일이 있어서 some business가 had detained, 붙잡아 놓았습니다. 나를 in Chancery Lane, Chancery Lane에 until nine in the evening, 밤 아홉 시까지. 직독직해는 영어 문장 어순으로 일, 이, 삼, 사, 오로 읽어 나갑니다. 다음에 한글 어순입니다. 색깔을 좀 바꿔볼게요. 자, 한글 어순은 여러분 잘 아시듯이 전체를 한번 다 읽어 주셔야 됩니다. Some business had detained me in Chancery Lane until nine in the evening. Some business, 어떤 비즈니스가 나를 Chancery Lane에 밤 아홉 시까지 had detained, 붙잡았습니다. 그래서 일, 오, 이, 삼, 사 이런 순으로 독해가 되기 때문에 문장 한번 다 읽어줘야죠. 그리고 주어, 동사, 목적어, 장소 부사, 시간 부사를 확인하느라고 위아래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시간 소모가 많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Soon, 그래서 잘라보죠. I determined to make my way. 나는 결심했습니다. 내 길을 가기로. Down to the embankment, embankment로 내려가기 위해서. And rest my eyes. 그래서 눈도 쉬고. And cool my head. 머리도 식히고.
By watching the reflected lights. Reflected lights. 반사된 불빛을 watching. Watching 보다죠. 보다. 보면서 upon the river. 강 위에. A warm night. 따뜻한 밤이네요. Said a voice at my side. 옆에서 어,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I turned my head. 머리를 돌려보았습니다. And saw a man
그리고 한 남자를 보았습니다.
who was leaning. 기대어 있었습니다. Over the parapet. 난간. 난간에 beside me. 내 옆에 있는. I felt. 나는 느꼈습니다. I was committed. 약속을 commit는 약속하다요. Committed. 해야 될 것으로 to the price. 어떤 가격에 대해서 of a bed and breakfast. If I answered him. 내가 그에게 대답을 한다면. I looked at him curiously. 나한테 말을 건 그 사람을 호기심 있게 바라보았습니다. He was ragged. 그는 누더기 차림이었고 and was dirty. 지저분해 보였습니다. But looked intelligent. 그런데 지적으로 보였습니다. And I decided to answer. 그래서 나는 답을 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Very warm. 네, 따뜻하네요. But not too warm. 근데 그렇게 따뜻하진 않군요. For us here. 여기 있는 우리에게는. No, 물론이지요. He said. 그가 말했어요. Still looking across the water. 아직도 물 건너를 바라보면서 It's pleasant enough here. 어, 충분히 어, 편안합니다. Just now. 지금은요. He measured me. Measure. 그런 나를 살펴보았습니다. For a moment. 잠시 동안요. It will be a comfort. 그것은 참 편안하네요. To tell someone. 그것은 번역을 안 하죠. 누군가에게 말을 한다는 것은 편안한 일입니다. I really have a big business. 나는 진짜로 큰 비즈니스를 갖고 있어요. In hand. 지금 당장 내 손에요. A very big business. 커도 한참 큰 비즈니스를. But there are troubles. 그러나 문제도 있어요. Just now. 지금 바로 말입니다. The fact is, 사실은 I make diamonds. 저는 다이아몬드를 만들거든요. You are out of work? 아, 일이 없으신가요? Just at present. 지금 당장은요. I'm sick of being disbelieved. Sick of. 지긋지긋하다. I'm sick of. 나는 참 지긋지긋합니다. Being disbelieved. Disbelieve는 believe가 믿다니까 disbelieve는 믿지 않다. Being 수동태죠. 나는 불신당하는 거에 신물이 납니다. 지긋지긋합니다. He said impatiently. 그는 참지 못하고 말했습니다. And he produced. 그는 produce, 생산했어요. 보여주었어요. A brown pebble. 갈색의 돌을. From his pocket. 주머니에 있는. I wonder. 궁금하군요. If you know enough. 당신 좀 알고 있나요? What that is. 이것이 무엇인지를요. He handed it to me. Hand는 건네다. 그것을 나에게 건넸습니다. A year ago, 일 년 전에 I had taken a London Science degree. 나는 a London Science degree, 런던 대학에서 과학 계통의 학위를 받았습니다. So that, 그래서 I have a smattering, 겉핥기식으로는 알고 있습니다. Of physics. Physics는 물리학입니다. 물리학과 mineralogy, 광물학에 대해서. I took out my penknife. 내 펜나이프를 꺼내서 and tried to scratch it. 상처를 내려고 해보았습니다. Vainly. 효과가 없었습니다. Leaning forward. 앞으로 기댄 채 towards the gas lamp. 가스램프를 향해서, 가로등 가스등이죠. I tried the thing. 그 물건을 테스트했습니다. On my watch glass. 시계 유리 위에요. And scored a white line. 그리고 하얀 선이 하나가 그어졌습니다. Across that. 그 시계 유리 위에요. Where did you get it? 이거 어디서 난 거죠? I tell you, I made it, he said. 제가 만들었다니까요. Give it back to me. 돌려주세요. He replaced it hastily. 서둘러서 어, 자기 자리에 돌아놓았습니다. 주머니에 다시 집어넣었다는 얘기죠. And buttoned his jacket. 그리고 자기 자켓의 단추를 채웠습니다. I will sell it to you. 나는 이것을 당신에게 팔고 싶습니다. For one hundred pounds. 백 파운드예요. He suddenly whispered eagerly. 그럼 갑자기 속삭였습니다. 진지하게. With that, 그 말 한마디로 my suspicions, 의심이 되살아났습니다. 직독직해로 읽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 영어 어순으로요. I'll tell you. 내가 당신에게 말을 할까요? A little, 조금 about myself, 내 자신에 대해서요. Perhaps then you may be interested in. 아마 당신은 관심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The purchase, 구매라고 he said, 말했습니다.
I began to work. 나는 일하기 시작했어요. At the conditions of diamond making. 조건, 환경에서, 다이아몬드 making하는 환경에서요. When I was seventeen. 열일곱 살 때부터요. And now, 그리고 I'm thirty-two. 지금 서른두 살입니다. I recently studied. 최근에 연구해봤습니다. Some research. 어떤 조사 보고서, 연구서를 of Daubrée in Paris. 파리에 살고 있는 두브레라는 사람의 He exploded dynamite. 그는 explode는 폭발하다, 폭파시키다. 다이너마이트를 폭파시켰어요. In a tightly screwed steel cylinder. And I found. 그리고 저는 확인했어요. He could crush rocks. 그는 큰 돌을 into a muck. 작은 돌로 만들 수 있다는 것을. I put in, 모두 집어넣었어요. All my stuff. 내 모든 재료와 and my explosives. 내가 가지고 있는 폭발물들. Built up a fire. 불을 붙였습니다. In my furnace. 내가 가진 용광로에. Put the whole concern in. 모든 걱정도 다 집어넣고 and went out for a walk. 산책하러 나갔습니다. Did you not think? 당신은 생각해 보시지 않았나요? It would blow up. 그렇게 하면 blow up, 폭발시켜 날려버릴 것이다. The house, 집을. Were there other people in the place? 그 장소에 다른 사람들은 없었나요? At last, three weeks ago, 드디어 삼 주 전에 I let the fire out. 불을 끌 수 있었어요. I took out my cylinder. 내 실린더, 그 원통 기통을 꺼내서 and unscrewed it. 그것을 돌렸습니다. And I hammered it into powder. 그리고 햄머를 내리쳐서 into powder. 가루를 만들었어요. Upon an iron plate. 어, 쇠로 만든 철판 위에서 위에다가 and I found, 그리고 발견했어요. Three big diamonds, 세 개의 큰 다이아몬드와 and five small ones, 다섯 개의 작은 다이아몬드 조각을요. Then, 그런데 I suddenly realized, 갑자기 깨달았어요. I was in a hole. 궁지에 몰렸다는 사실을. Either I should have to tell police, 경찰에 이 얘기를 해서 my little secret, 이 작은 비밀을 and get the whole thing, 이 모든 것을 blown out, 날려버리든가 or 그렇지 않으면 be levied, 투옥이 되든가 as an anarchist, 독재자처럼. If I go into respectable jewelers, 만약에 내가 존경받을 만한 보석상에 간다면 they ask, they ask me to wait. 그들은 나에게 기다리라고 말할 것입니다. And go and whisper to a clerk. 그리고 갑니다. 그리고 속삭입니다. To a clerk. 직원에게 to fetch a police, 경찰을 부르라고요. And then I say I cannot wait. 아, 그럼 나는 나는 기다릴 수 없다고 대답할 것입니다. I'm going about. 나는 지금 다니고 있어요. With several hundred thousand pounds of worth of diamond. 이 긴 hundred thousand은 십만이죠. 이렇게 숫자 있습니다. 십만인데 앞에 several 여러 개, 수십만 파운드, 영국 화폐죠. 수십만 파운드의 가치가 있는 다이아몬드를 in my pocket, 내 주머니에 넣은 채 and without either food or shelter, 그리고 음식도 없고 거주지도 없습니다. You are the first person. 당신이 첫 번째 만난 사람입니다. I have taken into my confidence. 내 확신 속에 들어온. He looked into my eyes. 그는 내 눈을 뚫어지게 쳐다보았습니다. It would be madness. 미친 일이에요. Said I. 라고 나는 말했어요. For me to buy a diamond. 내가 다이아몬드를 산다는 것은, it는 가주어로 합니다. For me가 진짜 주어예요. For me, 내가 to buy a diamond, 다이아몬드를 사는 것은 under the circumstances, 이런 환경에서, 어둠 침침한 가스불빛 아래에서. Besides, 게다가 I do not carry, 나는 갖고 다니지 않습니다. Hundreds of pounds, 몇백 파운드를 주머니에. Yet I believe your story. 그렇지만 나는 당신의 이야기를 믿습니다. I will, 하겠습니다. If you like, 당신이 동의한다면. Do this, 이렇게 하시죠. Come to my office tomorrow. 내일 저희 사무실로 오십시오. You think I am a thief? 당신은 나를 도둑으로 생각하시는군요. Said he keenly. 그는 날카롭게 말했습니다. You will tell the police. 경찰에 신고하시겠죠. I'm not coming into a trap. Trap은 함정. 나는 함정에 빠지고 싶지 않군요. Take that anyhow. 아, 명함은 챙기세요. 어쨌든. You did not come to any appointment. 어떤 약속 장소에 나오실 필요는 없습니다. Come. 오세요. When you will. 오고 싶을 때. He took the card. 그런 카드를 챙겼습니다. Think again and come, said I. 한번 검토하시고 꼭 오십시오. And that was the last I ever saw him. 그를 본 마지막 순간이었습니다.
That was the finish. 그게 끝입니다. Of him, 그에 대해서. In my story, 내 스토리 중에서. I wonder sometimes, 가끔 wonder, 궁금해합니다. What has become of him? 그는 무엇이 되었을까? Was he an ingenious monomaniac? 그는 독창적이고 재치 있는 monomaniac or a fraudulent dealer? 사기치는 딜러인가? In pebbles, 돌 조각을 놓고서요. Or has he really, 그가 진짜로 made diamonds, 다이아몬드를 만들었는가?
As he asserted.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Or he may be still wondering, 아직도 방황하고 있을까요? About trying to sell the things, 그 물건을 팔기 위해서. It is possible, 그것도 가능하죠. He may appear in society, 사회에 나타납니다. In the top place, 높은 자리에, 높은 위치에. That only the wealthy, 부유한 사람들만, and well known, 잘 알려진 사람들만이 have access to, 접근할 수 있는. And scold me, 그리고 나를 꾸짖습니다. Silently, 조용히, for my lack of creativity, 나의 창의성 부족을. I sometimes think, 가끔 생각해 봅니다. I might at least, 내가 최소한도 have risked five pounds, 오 파운드의 위험 부담을 감수했었으면. 오 파운드라는 것은 a bed and breakfast의 가격인 것 같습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직독직해 유용한 도구입니다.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I'll be back.